안녕하세요, 앤트박입니다. 어, 이번 시간에는 오늘 좋은 움직임 나왔던 앤트박 관심 종목들을 한번 둘러보려고 하는데요. 어, 트루윈, 젬백스링크, 에이치케이, 신화콘텍, 한일네트웍스, 비에이치아이 이런 것들이 좋은 움직임을 보여줬거나 좋은 흐름 안에 있습니다. 그래서 한번 차트를 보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트루윈입니다. 트루윈은 오늘 상한가를 갔다 왔죠. 상한가를. 그래서 삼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여기서 이제 기준가에서 진입하신 분들 계시면 분할로 삼천육백오십 원인데요. 거기서 수익 나왔으면 거의 오십 퍼센트, 사십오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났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제가 말씀드린 날은 구월 이십사일 영상에서 관심 종목으로 말씀드렸죠. 이날, 이날 말씀드리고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 정확하게 주고, 그 다음에 움직임에 있다가 계속적인 오늘 상한가까지 가는 움직임이 나오면서, 어, 이렇게 한 사십 퍼센트 넘는 수익을 줬습니다. 그래서 뭐 여기서 상한가를 갔다가 좀 빠지는 움직임이 나오면은 좀 바로 청산하시는 서도 잘하신 거고요. 지금 상한가 가격대에 앞쪽 매물대가 워낙 많기 때문에, 어, 저항을 받을 수밖에 없는 자리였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저항을 받을 수 있는 많은 자리가 있었기 때문에 한 번에 가지는 않는다. 그렇지만 강력한 이 거래량이 들어오면서 앞쪽에 있는 상한가 물량을 대부분 이런, 이런 매물대 가격을 어느 정도 소화를 했다 보, 보여지는데요. 음, 그래서 이제 젬백스링크도 이제, 어, 밑에서 들어가신 분들의 영역이지, 여기서 이제 따라 들어가시는 물리신 분들은 뭐, 뭐 본전은 올 수는 있습니다. 이게 좀 시간이 걸리지만은, 그렇지만 본전은 올 수 있지만 뭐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의 영역이다. 항상 말씀드리죠, 앤트박이. 그리고 지금 가격에서는 이제 사천삼백 원 정도 이 가격대만 이탈을 안 하면 여기 위에서 계속 움직임이 나오다가 올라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여기서 가장 중요한 가격대는 사천삼백 원이다 이렇게 말씀드리는데요. 여기서 이제 사천삼백 원대 여기가 지켜주면 이렇게 움직이다가 올라갈 수 있는 슈팅, 유진 로봇이나 이런 것들도 한번 이렇게 큰 봉을 뽑아주고 그 위에서 계속 머물다가 슈팅이 나오는 식으로 다음 가격대로 이동하는 식의 흐름이 나왔었죠. 그래서 이제 잼, 어, 트루윈 같은 경우도 보면 이 가격대에서 움직이다가 지금 한번 한 단계 올려놓은 단계입니다. 그래서 위쪽 매물대 소화를 하고 이쪽 앞쪽 매물대가 워낙 많았기 때문에 소화를 하고 이 가격대에서 이제 움직이다가 올라가는 패턴으로 가지 않을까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시간은 조금 걸릴 수 있지만은 뭐 최대 거래량도 들어오고, 어, 세력들의 움직임이 보여줬기 때문에요. 어, 좀 시간이 걸릴 수 있겠지만 한번 지켜보시면 이것도 쭉쭉 갈 수 있는 흐름이 나오니까요. 어, 시간에 투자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 젬백스링크인데요. 다음 종목 젬백스링크인데 젬백스링크는 오늘, 어, 정확한 타점에서 십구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젬백스링크도 제가 말씀드린 날은 시월 팔일인데요.
시월 팔일 날 이날 영상에 말씀드리고 이날 말씀드리고 일 차 가격, 이 차 가격 정확하게 진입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움직임에 있다가 갈 것처럼 하다가 눌러주고 오늘 딱 거래량 들어오면서 이렇게 꼬리에 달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평균가 천이백오십 원에서 슈팅이 나왔으니까 거의 이십오 퍼센트 가까운 수익이 날 수 있는 장 흐름이었고요. 앞쪽 저항대가 명, 이제 뭐 본인은 이제 길게 보지 않는다, 나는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대 먹으면 된다 이러신 분들은 앞쪽 저항대가 명확하게 보여지는 자리에 그냥 자동 매도 걸어, 걸어 놓으시면 됩니다. 그래서 뭐 지금 같은 경우도 이제 젬백스링크도 천오백팔십 원 뭐 이런 가격대, 천오백칠십 원, 팔십 원 이런 딱 대보면은 여기 정확하게 나오죠. 천오백칠십 원대 여기 몸통으로 있는 데들, 아니면 뭐 천육백 원까지 보-, 보셨을 수도 있는데 그런 식의 저항대가 명확하게 보여지는 자리가 있으면은 거기서 이제 한번 슈팅이 나오면 이렇게 저항 맞고 빠지는 경우가 훨씬 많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 이런 자리에서 자동 매도 걸어 놓으시면 뭐 이십 퍼센트 쉽게 쉽게, 어, 이렇게 드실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젬백스링크는 이제 앞으로 흐름은 뭐 이제 내려오면은 여기서 이제 지금 한번 빠지는 흐름이 나왔기 때문에 밑으로 한번 쭉 뺐다 갈 수도 있고, 여기서 지지만 나오면 여기서 움직이다가 한번 더 올라갈 수 있고, 뭐 시간의 문제입니다. 이건 것들은 움직임을 계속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요. 세력들이 밑에서 거래량도 꾸준히 들어오고 있고 좋은 움직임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어, 여기서 이제 이런 식의 헤드 앤 숄더가 나왔기 때문에 좀 시간이 오래 걸릴 수 있겠지만 조금 더 이제 조정이 필요하겠죠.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기 때문에. 그렇지만 이제 이 가격대를 노리로 충분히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어, 이천 원대까지는 충분히 한번 도전을 해볼 수 있는 자리이기 때문에 들어가신 분들은 잘 홀딩하셔서 한번 흐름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다음 종목은 에이치케이인데요. 에이치케이는 지금 보시면은 지금 좋은 흐름에 있습니다. 지금 제가 말씀드린 날은 시월 이십삼일인데요. 시월 이십삼일 이때 말씀드리고 정확하게 일 차 매수가 천삼백오십 원 주고 지금, 어, 거의 이십 퍼센트 넘는 수-, 어, 상승에 있습니다. 이십오 퍼센트 정도 있는데 오늘 같은 봉이 매우 좋은 흐름의 봉이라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런 봉이. 그래서 왜 좋냐 이런 것들 제가 항상 말씀드리죠. 이제 거래량이 미세하게 들어오면서 이렇게 높은 자리로 안착하는 봉이 나온다. 이런 것들은, 어, 매우 좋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이런, 이런 봉이 흐름이 나오면 다음날 바로바로 슈팅에 갈 수 있는 그런 흐름이 이어질 수 있는 봉이니까요. 이런 흐름이 나오는 것들, 미세한 흐름, 유심히 나오는 것들 꼭 잘 지켜보셔야 됩니다. 앤트박 관심 종목 중에서. 그래서 이제 에이치케이도 여기서 들어가신 분들 잘 홀딩 하셔가지고요. 지금 내일쯤이나 뭐 요번 주 중으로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가 마련됐으니까요. 어, 목표가에서 뭐 어느 정도 여기 이천 원대 부근에서 한번 저항이 있을 것 같은데 뭐 천구백오십 원대부터 이천 원대 사이에 저항이 있을 것 같으니까 여기서 뭐 적당히 드셔도 되고 본인이 원하면 더 위에까지 노려볼 수도 있고 그런 것들은 본인의 기준에 맞게 그렇게 수익을 청산하시면서 그렇게 매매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신화콘텍인데요.
신화콘텍은 제가 어제 영상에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여기 목요일장, 지난주 목요일 마감장이 매우 좋게 끝났다. 거래량도 들어오고 이런 식의 움직임이 나왔었는데 오늘 월요일장 흐름에서 매우 좋게 위쪽에 안착하는 이런 흐름의 봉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면은 이제 이쪽 매물대 가격에서 다음 매물대로 이제 올려버려 놓은 상태이기 때문에 이 위에서 이제 움직임이 나올 수 있다. 그래서 이제 이런 움직임이 끝나고 나면 또 다시 한번 위로 갈 수 있는 움직임이 나올 수 있는 그런 흐름만 남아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신화콘텍도 어, 잘 흐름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종목은 한일네트웍스입니다. 한일네트웍스는 이제 이거는 가상화폐 비트코인 관련주인데요. 제가 말씀드린 날은 십일월 이십칠일인데, 이십칠일인데 이런 이날인데 지금 눌러주지 않고 그냥 바로 출발을 해버려서 지금 위에 자리에 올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종가가 매우 좋게 끝났습니다. 이러면은 내일쯤 비트코인 시세만 잘 나오고 뭐 삼천만 원 돌파를 해서 강력하게 한번 슈팅이 나온다면 이것도 그대로 한번 위로 올릴 수 있는 자리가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입니다. 그래서 제가 뭐 비트코인 관련 가상화폐 관련 종목 꼭 들어가 있으셔야 된다. 한 개 정도는 앞으로 이제 가상화폐가 강력하게 올라갈 수 있기 때문에 가상화폐 비트코인 매매를 안 하시면 어, 코인 매매를 안 하시면 그 주식 중에서도 비트코인 관련 주는 꼭 진입을 하고 계셔야 된다. 그렇게 말씀드리고요. 지금 이런 식의 거래량이 들어왔고 여기서 거래량 청산이 없었습니다. 그러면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 것들이 이제 분출할 때가 이제 나와야 되는데 아직 안 나오고 있죠. 그리고 이런 식의 흐름이 나오는 종목들은 어, 이런 식의 올렸다가 눌러주고 조정받다가 한번 밑으로 뺐다가 이제 올라가는 차트 흐름은 엄청 많이 갑니다. 이런 식의 종목들은 꼭 한번 많이 갔던 종목들 한번 쭉 둘러보시면은 이런 차트 흐름이 나오는 것은 엄청 많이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요. 비트코인이 만약에 이제 뭐 오천만 원, 뭐 일억까지 간다 하면 이것도 거의 뭐 그에 맞춰서 오만 원 뭐 이상 갈 수도 있는 그런 차트가 될 수 있는 차트 흐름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래서 이제 새로운 가격대로 한번 잡아봤는데 제가 그래서 일 차 가격은 오천 원대, 이 차 가격은 사천팔백 원대, 손절가는 뭐 사천육백 원 정도로 잡으셔가지고 한번 보셔도 한일네트웍스는 어, 괜찮은 종목이고요. 이런 것들 어, 가상화폐나 비트코인 테마로 있는 것들 꼭 한두 개 종목들 본인이 보고 차트 좋은 흐름에 있는 것들 꼭 진입을 하, 하시면은 좋은 시세를 줄 수 있다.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그래서 뭐 비트코인을 매매 안 하시면 꼭 한일네트웍스나 뭐 이런 가상화폐 관련 테마인 중, 종목 중, 중에서 차트 흐름이 좋고 앤트박 기준에 맞는 종목들 한번 찾아보시고 그런 본인만의 기준에 맞춰서 그렇게 매매를 해보시는 게 좋지 않나 그렇게 말씀드립니다. 다음 종목입니다. 비에이치아이인데요.
비에이치아이는 지금 이런 것들이 흐름이 좋다 항상 말씀드리는 게 이제 왜 그런가 하면 여기서 이제 말씀 시월 육일 날 말씀드렸는데 시월 육일 날 시월 육일 날 이때 말씀드렸는데 뭐 일 차 매수가, 이 차 매수가 정확하게 주고 지금 후-, 흐름에 있다가 약간 빠지는 움직임 나올 것처럼 하다가 오늘 장에서 지지 이, 이쪽 가격대를 지지를 받죠. 이천사백 원대 지지를 받으면서 이 가격대를 지지받으면서 지금 올리는 흐름이 나왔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의 올리는 흐름이 나오는 거를 잘 유심히 지켜봐야 된다. 밑꼬리 달면서 올리는 흐름. 그러면은 이제 한번 좀 여기를 뚫어서 위쪽 가격대 흐름으로 갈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천육백 원 오십 원대 요 가격대만 뚫리면은 이거는 여기서 거래량만 터지면 쭉 한번 슈팅이 나올 수 있는 충분한 자리이기 때문에요. 어, 다음 자리는 한 삼천 원대까지 충분히 올릴 수 있는 자리가 있기 때문에 여기서 진입하신 분들 뭐 삼천 원 목표가를 잡으셨으면은 거기서 청산을 하시든지 매매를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뭐 항상 말씀드리지만 조용한 자리에 진입을 해서 시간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뭐 이런 뭐 자기가 들어가는 종목이 안 가고 막, 막 빠지기만 하고 이렇게 한다 해서 그런데 흔들리지 마시고요. 어, 꼭 시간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요. 항상 원칙과 기준 지키면서 매매를 하시면은, 어, 상한가든 뭐든, 어, 쉽게 쉽게, 어, 가져가실 수 있으실 겁니다. 그래서 좋은 수익과 함께 하기를 기원하면서 이천이십 년 얼마 남지 않았지만은 남은 장도 좋은 수익이 함께 하시길 기원드리겠습니다. 이상 앤트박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